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실상사에 살고 있는 도법입니다. 어, 어제 그제 강화 그리고 파주 이렇게 다녀오느라고 밤잠을 설쳐서 좀 많이 졸립네요. 어, 지금 실상사에는 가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가을 생명평화잔치가 한참 신나게 벌어지고 있고요. 어, 비도 내리고 또 낙엽도 예, 곱게 단장도 했고 또 드문드문 빗물 무게에 따라서 떨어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꽃이 피는, 피는 꽃이 있는가 하면 또 시들고 낙엽지는 꽃들도 있습니다. 하늘과 산과 골짜기와 그리고 거기 함께하고 있는 에, 나무 친구들, 꽃 친구들, 또 갈대 친구들, 억새 친구들, 또 늦게 싹을 틔우고 있는 에, 민들레 친구들, 이렇게 모두가 함께해서 생명평화잔치를 잘 하고 있습니다. 듣자니 홍대 앞에서 다시 사람들이 이제 모여서 음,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 생명평화잔치를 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. 아, 참 함께하고 싶은 자리였고 또 직접 함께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언제 어디서나 또한 함께하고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생명, 홍대 생명평화잔치에 대해서 기쁜 마음으로 축하드리고 또 지리산에서 벌어지는 생명평화잔치들도 홍대 앞 생명평화잔치에 지리산의 생명평화잔치 모두를 선물로 보내드립니다. 함께 못해서 대단히 아쉽고 또 미안합니다. 그러나 음, 지리산에서 보내는 생명평화잔치를 선물로 받아서 홍대 앞 생명평화잔치가 더 풍성해지기를 바랍니다.
에, 가을입니다. 개인적으로도 또 사회적으로도 시대적으로도 생명평화의 길을 거듭거듭 묻고 잘 찾고 또 그 길을 잘 가야 하는 그런 때인 것 같습니다. 홍대 앞 두 번째 생명평화 잔치가 생명평화의 길을 잘 묻고 잘 찾고 잘 가꾸어서 더욱 풍성해지는 한마당이 되기를 바랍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 지리산에서 보내는 선물을 기쁘게 받아서 함께 해주시, 함께 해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